관광객들의 발길이 뚝 끊어진 경주 황리단길. 평일에도 사람이 북적이던 안동 찜닭골목도 한산한 모습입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 다 어렵잖아요. 다 어렵고 또 이렇게 개인 장사하는 사람들은 지금은 뭐 거의 다 내가 봤을 때는 뭐 외출을 하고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그냥 아침에 나와가지고 그렇다고 문을 닫을 수도 없고.
확진자가 하나도 없는 울릉을 비롯해 경북 대부분 지역이 같은 상황. 실제로 경북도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한 3월 1주차 카드 소비 금액을 조사한 결과 안동이 40%, 구미가 34% 줄면서 경북에서 두 번째, 네 번째로 많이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특별재난지역에는 23개 시군 중 경산, 청도, 봉화 단 3곳만 선포됐습니다. 경북에서 확진자가 네 번째로 많은 구미와 봉화의 확진자 수 차이는 3명입니다. 정부가 추가 지정 가능성을 언급했지만 아직까지 아무런 말이 나오지 않는 상황.
전 시민이 모임, 집회, 영업 등을 자제하며 코로나19 예방에 적극적으로 동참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재난지역에서 빠졌다는 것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중앙정부에서는 안동을 비롯해서 경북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추가 지정해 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구와 경북 일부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지만 당장 생계를 잇기 어렵다는 목소리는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